안녕하세요. 슈니아틀리에입니다. 오늘은 그 스탬프를 이용해서 다이어리를 한번 꾸며볼 건데, 어디 회사 거냐면 렌크라는 독일 브랜드의 회사예요. 어, 사실 굉장히 이미 유명해요. 국내에서도 많은 분들이 쓰고 계시는데 다이도 굉장히 예쁘고 스탬프도 굉장히 정말 어, 매력적인 스탬프들이 많은데 어, 나름 최근에 그 저널 시리즈가 좀 나왔어요. 그래서 음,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산 거 중에 대표적으로는 이제 요일, 요일 스탬프인데 화, 수, 목, 금, 토, 일 이런 식으로 독일어로 된 이제 저널용 스탬프들이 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드에는 또 제가 산 거 중에 한 가지는 뭐 이런 그 체크리스트 스탬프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조그만 것들도 있어요. 네. 되게 종류가 많은데 제가 몇 가지 산 걸로 오늘 한번 다이어리를 꾸며보려고 해요. 그리고 또 같이 쓰기 좋은 게 요런 거 숫자 시리즈가, 숫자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클리어 스탬프인데 음, 이게 배경 겹쳐진 숫자 모양으로 된 배경 스탬프도 있고요. 낮, 크게 어, 낱개로 된 스탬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라인이 있는 거, 하나는 그냥 면으로 된 제품 숫자가 있고, 알파벳도 이렇게 배경으로 처리된 게 있었어요. 그리고 그 외에는 이제 같은 시리즈는 아닌데 그냥 이제 예뻐가지고 어, 다이어리 쓸 때도 잘 쓰일 것 같아서 일단 산 제품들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요거는 러브 시리즈 어, 스탬프인데 되게 예뻐요. 그냥 뭐 카드 만들 때도 좋고, 음, 이게 캘리 글씨다 보니까 다이어리 쓸 때도 네, 굉장히 잘 쓰게 될, 그리고 단어 자체도 그냥 뭐 사랑에 관련된 거다 보니까 네, 두루두루 어디든 잘 쓸 수 있을 것 같죠? 요거는 아마 그 Get Well Soon 시리즈였던 것 같아요. 네. 어, 이것도 사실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폰트랑 어, 구성이 예뻐서 네, 샀습니다. 이런 종이 모양도 많이 쓸 것 같고요. 다이어리에, 그쵸? 요런 거. 오늘 요런 스탬프들 이용해서 한번 다이어리를 간단하게 꾸며볼게요. 제가 저번에 다이어리를 분해하고 어, 아직 그 두 번째 장 표지를 못 만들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꾸미고 다음 주에는 제가 꼭 어, 전용 이렇게 표지를 만들어서 딱 저번에 만들었던 그 북에 끼워가지고 어, 여기 있죠? 음, 여기에 끼워서 다이어리를 꼭 다음 주에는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재미있게 감상해주세요.